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티오베 지수에서 자바가 십이월에 사 위를 차지해 티오베 인덱스 역사상 가장 낮은 순위를 기록했다고 하네요. 처음으로 C++이 자바를 능가했으며 자바는 이천일 년 티오베 인덱스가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탑쓰리에 들지 못한 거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인기가 낮아진 건 아닌데요. 보시다시피 여기 인기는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. 그런데 왜 사 등으로 밀려났느냐 보시면 여기 일 위인 파이썬, 이 위 C, 삼 위 C++이 인기가 많이 올라갔어요. 뭐 삼 점 칠육, 사 점 칠칠, 사 점 이일 이렇게 많이 올라갔죠. 그리고 보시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파이썬이 일 위, C가 이 위, 삼, 사 위만 바뀐 거예요. 상위권에서는. 그리고 사실 이거 인기 정도도 파이썬이랑 일 위인 파이썬, 이 위 C가 큰 차이가 없죠. 십육 점 육육, 십육 점 오육. 사실 언제 바뀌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. 일, 이 위가. 삼, 사 위도 마찬가지입니다. 십일 점 구사, 십일 점 팔이. 다시 자바가 C 플러스 플러스로 넘어간다 해도 사실 이상하지 않죠. 하지만 물론 이제 인기가 올라가는 정도가 지금처럼 계속 뭐 삼, 사 퍼센트 파이썬, C, C 플러스 플러스는 삼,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자바는 요 정도에서 그친다면은 다시 딱 뛰어넘을 수는 없겠죠. 그리고 자바가 이렇게 사 위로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뭐 자바 망했다, 자바 인기 없구나 이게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자바 공부하시는 분들 계속 자바 공부하셔도 되고 자바 개발자 분들도 당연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 인기란 건 영원한 게 아닙니다. 언제나 뭐 이렇게 파이썬 일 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 어떻게 순위가 바뀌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. 다 모르는 거고요.